예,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모의고사를 치셨을 텐데, 일단 작년에 또는 재작년에 데이터를 알려드린 게 좋겠죠. 1회차 때는 항상 가장 낮은 점수가 나오는데 그게 어려워서가 아니라 야, 진도별 모의고사인데 진도별 범위를 모르고 응시하신 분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아마 여기 계신 분들도 오, 야, 범위가 있었어? 그 강의 계획서에 다 써 있는데 그 범위를 또 모르시고 오신 분들이 대부분이죠. 그 다음부터 이제 정신 차리고 야, 범위를 딱 보고, 그러니까 미리 공부하는 거지. 그 범위에 해당되는 걸 공부하고 나서 쳐야 더 의미가 있는 거죠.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 나 지금 정신없어. 그거 할 시간 없고 그냥 칠 거야. 이러신 분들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제대로 이제 모의고사를 응시하려면 그렇게 공부를 미리 하고 그리고 시험 치르는 게 낫다. 그래서 1회차 때는 기존에 보면은 평균이 41점 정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그 정도 나왔고, 그 다음에 1등이 한 76점 정도, 꼴찌는 정말 신기한 점수인데 10점. <laughs> 이게 10개 중에 3개 맞았으니까 10점 맞죠? 예, 그렇게 해서 10점부터 76점 정도, 뭐 그 정도가 이제 구성이 됐고, 평균은 40점 정도. 근데 1회차가 가장 낮은 점수가 나왔고, 그 뒤부터는 뭐 평균 대충 한 50점 정도 이후로 될 겁니다. 이제 그건 그때 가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튼 범위가 있으니까 범위를 잘 보자. 그리고 작년, 재작년의 경우에도 제가 뭐 쭉 했죠. 그 1회부터 6회까지는 안 쉬고 쭉 했습니다. 그래서 뭐 체력이 됐었으니까. 올해는 모르겠습니다. 체력이 안 되면 중간에 한번 쉬고, 되면은 쭉 할 겁니다. 그 다음에 7, 8회는 40문제 전범이기 때문에 걔는 제가 체력적으로 안 될 거기 때문에 한번 중간에 쉴 겁니다. 그래서 1회부터 6회까지는 안 쉬고 쭉 하는 식으로 한 방에 하겠다. 예, 그럼 이제 잡소리 그만하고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강평이겠죠? 여러분은 문제를 보고 나서 당연히 시험 보고 나서 이제 보는 겁니다. 예, 보겠습니다. 1번. 41번에 뭐 정답은 뭐 5번이죠. 뭐 빠르게 보겠습니다. 그거 틀린 거부터 왜 틀렸는지. 목적 적합하고 부충실하게 표현된 정보의 유용성을 보강시키는 질적 특성, 비검적인데 적이죠. 적시성. 적시성. 비검적이. 뭐 앞글자 따서 다 기억해야 되겠죠. 그래서 틀린 겁니다. 뭐 나머지는 다 봤지만 이제 빠르게 보시죠. 중요성은 뭐 성격이나 규모 측면에 기업 특유한 측면의 목적 적합성. 그래서 중요성은 성격적 측면, 어떤 질적인 요소, 그 다음에 규모, 또 양적인 중요성이겠죠. 그래서 숫자로 나타날 수 있는 규모 측면과 숫자로 나타날 수 없는 성격 측면 두 가지 중요성이 다 있고, 기업마다 중요성이 다 다르다는 얘기가 기업 특유의 목적 적합성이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예측 가치를 갖기 위해서는 예상치일 필요는 없다. 그렇죠? 뭐 많이 봤던 문장이고, 세 번째 보강적 질적성을 적용하는 것은 어떤 순서, 규정된 순서를 따르지 않는 반복적인 과정이다. 그러니까 보강적 질적성이 아까 비검적이었잖아요. 이런 것들은 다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적용된다는 얘기고, 하나의 보강적 질적 특성이 다른 질적 특성의 극대화를 해서 감소될 수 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목적적 합성 또는 표현의 충실성 이런 것이 근본적 질적 특성이잖아요. 목적적 합성하고 표현의 충실성. 이런 근본적 질적성을 위해서 보강적 질적성이 감소될 수도 있다. 어차피 얘는 보충적인 질적성이 불과한 거기 때문에. 검증 가능성은 뭐 뜻을 쭉 써놓은 것이죠. 검증 가능성은 서로 다른 관찰자가 어떤 서술이 뭐 반드시 일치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의견이 일치하는 속성, 그러니까 어느 하나의 항목에 대해서, 그러니까 동일한 항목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의견이 일치하는 속성, 동일한 항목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의견이 일치하는 속성, 그것이 검증 가능성이죠. 뭐 그걸 이제 쭉 써놓은 것이죠. 좀 더 빠른 속도로 갑시다. 이 속도로 가면은 <laughs> 끝이 안 납니다. 42번에 정답 1번 답부터 체크하고 어디가 틀렸냐? 이거는 현행 가치가 아니라 반대 개념 역사적 원가겠죠. 역사적 원가의 반대가 현행 가치잖아요. 역사적 원가는 과거의 금액이고 현행 가치는 현재의 금액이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얘는 또 틀린 것이다. 보시면 자산의 손상이나 손실보상 따라서 부채 관련된 변동을 제외하고, 그러니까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가치 변동을 반영하지 않는 것, 그것이 역사적 원가, 현행 가치는 현재의 가치고, 그래서 역사적 원가로 바꿔 써야 된다. 부채의 현행 원가는 현행 원가, 자산 측면이 있고 부채 측면이 있는데 자산 측면에서는 지금 동일한 자산을 구입하면 얼마냐 이거고, 부채 측면의 현행 원가는 지금 동일한 부채에 대해서 수취할 금액이 얼마냐 이거지. 거기서 또 거래 원가를 차감한다, 포함한다. 그것이 또 은근히 답이 될 확률이 높을 텐데 틀린 것 중에서 이거는 돈을 받는 거니까, 그리고 거래원가 수수료 돈이 나가는 거니까 차감이 되겠죠. 이렇게 됐습니다. 사용가치하고 현행가치, 이행가치는요. 걔네들은 다 기업 투기의 가정, 걔네들은 전부 다 캐시 플로우를 현재 가치한 거죠. Present value, 현재 가치한 거죠. 자산 사용 시의 현재 가치 금액, 사용가치고, 부채를 갚을 때 현재 가치 금액, 이행가치입니다. 그래서 둘 다 현재 가치 개념이기 때문에 이거는 기업이 산정한 금액인 거지 시장에서 결정되는 가격이 아니다. 기업마다 다 다른 것이다. 됐고, 그 다음에 자산의 현행 원가, 아까 부채 현행 원가 하면서 제가 했던 것이죠. 동일한 자산, 지금 동일한 자산에 대해서 지급할 금액이 얼마냐. 그런 다음에 거래 원가를 포함한 다음에 맞는 거고 차감한 다음에 틀린 거죠. 만약에 돈이 나가는 개념이기 때문에 거래 원가도 돈 나가는 거고 포함이 맞겠죠. 그래서 아까 부채 쪽에선 차감인데 은근히 이런 데서 답이 된다고요. 그 다음에 자본은 뭐 일반적으로 플러스지만 마이너스 될 수도 있다. 당연하죠. 플러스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개별 항목도 그렇고 전체 금액도 그렇고 플러스 마이너스가 다 가능하다 이겁니다.
43번 쭉 해서 우리 30문제니까 안 쉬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43번. 43번 5번이 틀렸는데 어디가 틀린 것이냐. 거래원가가 있을 때 자산부채 공정가치 측정하기 위해서는 거래원가 조정한다. 조정한다는 얘기가 더하기 빼기 한다는 얘기인데 조정하지 아니한다라고 해야 되겠죠. 우리가 거래원가를 조정하면 그때는 순공정가치가 되는 거죠. 순공정가치. 거래원가를 조정하지 않으면 거래원가를 더하기 빼기 하지 않으면 그냥 공정가치인 것이고, 그리고 거래원가는 운송원가를 포함하지 않는다. 결국 공정가치에서는 운송원가는 차감이 되는데 거래원가는 차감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산 측면에서 봤을 때는. 그래서 거래원가는 운송원가랑 별개다라는 것이고, 어쨌든 운송원가는 공정가치에서는 차감이 되는 것이고 거래원가에서는 차감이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관측 가능한 투입 변수는 최대화하고 관측이 안 되면 최소화한다. 이것도 많이 나왔던 거죠. 틀리게 하면은 최대 최소를 거꾸로 하는 것인데 이렇게 해야만 맞는 것이죠. 관찰해서 측정이 가능한 것이 관측 가능한 거죠. 그럼 당연히 최대화하는 것이고, 관찰해서 측정이 안 되면 최소화해야 되겠죠. 그래야 신뢰성이 올라가겠죠. 2번 같은 거는 이제 무조건 맞는 문장만 나오는 거지. 비금융자산의 공정가치 측정할 때 비금융자산, 금융자산이 뭐 현금하고 각종 채권하고 주식이니까 나머지가 비금융자산이고, 대표적으로 뭐 유무형자산 그런 건 최고 최선 사용할 다른 참여자한테 자산을 매도함으로써 경제 효익을 창출할 수 있는 시장 참여자의 능력을 고려하지 아니한다. 그렇게 낼 수 없잖아. 이거 무조건 내봤자 맞는 문장. 당연히 시장 참여자의 그러한 능력을 다 고려하겠지. 나와봤자 맞는 문장이고, 공정가치는 기업 투기 가치가 아니다. 그렇죠. 기업이 산정하는 게 아니라 시장에서 결정된 가격이잖아요. 모르는 놈들끼리 거래했을 때 그 가격. 제3자 간에 거래한 그 가격이 공정가치니까 이건 시장에서 결정된 가격이다. 자산부채 교환 결의에서 자산을 취득하거나 부채를 인수하는 경우에 거래 가격은 자산을 취득하면서 지급하거나 부채를 인수할 때 받는 가격이다. 그래서 이건 유입 가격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반면에 공정가치는 유출 가격이지. 유출 가격. 그러니까 장부에서 유출된다. 장부에서 빠질 때 가격이다. 자산 팔았을 때 금액. 그 다음에 이거는 자산을 구입할 때 금액이니까 자산이 재무제표에 꽂히는 거잖아. 유입된다. 유출 가격은 장부에서 빠져나간다는 것이죠. 자산 팔면은 자산이 빠져나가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거래 가격은 장부에 꽂히는 금액이니까 자산은 취득할 때, 그다음 부채를 인수할 때, 그 자본의 자산 또는 대변의 부채 뭐 이럴 때 가격이다. 그래서 공정가치하고 반대 개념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44번. 44번의 정답은 3번인데 역시 왜 틀렸냐? 걔부터 보자. 본문에서 중요하지 않다고 판단돼서 구분 표시하지 않은 항목은 주석에서도 구분 표시할 수 없다. 아니죠. 그러니까 기본 재무제표에서는 회계 처리 안 했어. 하지만 주석에서는 회계 처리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당연하지. 그래서 걔가 틀린 것이다. 현금으로 정보를 제외하고는 발생주의. 맞죠? 우리 회계는 발생주의가 원칙인데 유일하게 현금으로 표만 현금주의.
그다음 자산부채 수익비용 상계하지 아니한다. 맞죠? 우리 총액으로 하는 게 원칙이니까. 네 번째, 역시 달리 허용하거나 요구하는 경우 제외하고는, 그 특별한 것을 제외하고는 모든 금액을 전기하고 비교 공시한다. 맞죠? 결국 기본 재무제표 네 가지 말하는 거지. 기본 재무제표, 숫자가 박혀있는 재무상태표, 포괄 IS, 그 다음에 현금흐름표, 자본변동표는 다 비교 공시. 근데 목적 적합하다면은 서술형 정보, 다시 말하면 주석도 비교 정보가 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주석도 중요하면 전기 단기 비교해서 표시해라 이겁니다. 어쨌든 기본 재무제표는 무조건 비교 공시하는 거고, 전기 단기 주석도 때에 따라서 그렇게 할 수도 있어. 재고자산 평가충당금, 대손충당금, 자산 차감인 거죠. 순액으로 하는 거 가능하다. 순액으로 하는 거 가능하고 순액으로 한다 하더라도 상계 표시는 아니다라는 것이죠. 너무나 출제가 많이 됐던 거죠. 맞는 문장, 틀린 문장 많이 출제된 것이죠. 순액으로 한다는 얘기는 매출채권하고 대손충당금 퉁쳐가지고 상계하는 것도 가능하다. 퉁치는 거. 그러니까 매출채권 뭐 이런 얘기지. 매출채권 만약에 100, 대손충당금 괄호 열고 뭐 10, 뭐 이렇게 하면 이제 총액인 거고, 아니면 퉁쳐가지고 매출채권 90도 가능하다. 둘 다 가능하다는 거예요. 다만 이렇게 했다 하더라도 그것은 상계 개념이 아니다. 왜냐면 우리가 말하는 상계는 이거잖아. 자산부채 퉁치고 수익비용 퉁치고, 이건 자산 차감이기 때문에, 대손충당금 자산 차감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그건 상계 개념이 아니다. 이런 얘기죠. 순액으로 하는 거 가능하다 맞고, 순액으로 한다 하더라도 상계 표시 아니다. 너무나 출제가 많이 됐던 거예요. 45번. 예, 45번 갑시다. 뭐 45번의 정답은 2번인데 2번 왜 틀렸냐? 장기 차입 약정을 위반했어. 대여자가 대표적으로 은행이겠죠. 당장 갚아라. 그 되입니까? 당장 갚아라? 유동부채가 되는 거지. 야, 가운데 거 왜 안 읽었냐? 이거 필요 없으니까. 우리가 말하는 유동, 비유동 전부 다 보고기간 말 기준, 보고기간 말 기준으로 유동, 비유동 판단하기 때문에 보고기간 이후에 어떤 약정을 했대. 닥쳐라. 이거 필요 없는 거예요. 읽을 필요가 없다고. 당장 갚아라. 그럼 유동부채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이연법인세 자산부채는 비유동이다. 맞죠? 유동이 아니다. 비유동이다. 맞죠? 이것도 은근히 출제가 많이 됐었다. 유동하면 틀린 것이고 비유동하면 맞는 것이죠. 세 번째, 변경된 표시 방법이 더 목적 적합하고 신뢰성이 있다라고 했을 때 비교 가능성이 저하지 않을 때는 변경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재무제표 표시 방법을 바꿀 수가 없는 게 원칙이지만은 더 신뢰성 있고 목적 적합하다면 바꾸는 것도 가능하다 이런 얘기죠. 긴 걸 다 제가 읽을 수 없잖아요. 여러분 일단 풀었으니까 제가 뜨문뜨문 읽고 있는데 핵심만 읽고 있죠. 네 번째, 아유 너무 길다. 극히 드문 상황으로서 IFRS 요구사항 준수하는 것이 오히려 개념 체계에서 상충이 된다. 그래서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어. 그래서 그때는 어떻게?
이러한 요구사항으로부터 일탈을 의무화하거나 금지하지 않는다면은 IFRS 요구사항을 달리 적용할 수 있다. 그러니까 결국은 개념책하고 기준선 따로따로 갈 수 있다는 얘기죠. 따로따로 갈 수 있다는 얘기죠. 일탈을 의무화하자. 그러니까 하지 말라고 해라. 그러니까 하지 말라 일탈. 뭐 하지 말라 이런 얘기지. 일탈을 금지한다. 뭐 일탈을 의무한다는 거는 하지 마. 일탈을 금지한다는 건 해라 이런 얘기지. 참 뭐 영어식 표현이니까 말이 어려운데 일탈을 의무한다. 하지 마라. 일탈을 금지한다. 해라. 뭐 그런 게 아니라면, 그러니까 하지 마라 해라 뭐 이런 거 특별한 거 아니라면은, 강제사항이 아니라면은 다르게 적용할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중요한 거는 달리 적용한다. 뭐 꽁문이지. 뭐 항상 말문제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꽁문이, 꽁문이. 이것도 그렇잖아. 1번도 분류한다면 <clears throat> 그러니까 분류한다면 틀린 건데 분류하지 아니한다면 맞는 것이고, 이것도 꽁무니가 답이 되듯이 항상 중요한 게 변경하지 아니한다면 틀린 것이고, 항상 마지막이 중요한 거야. 가운데 부분들은 그냥 생략하고 읽어도 됩니다. 그것도 고수들은 그렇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보고기한 말 이후에 적어도 12개월 이상 부채를 차환하거나 연장할 걸로 기대하고 있고, 그런 재량권이 있어. 그런 비유동. 연장할 거라고, 연장할 수 있는 권리가 있고 연장을 하려고 해. 그런 비유동이 되는 거고, 만약 그런 재량권이 없으면은 1년 안에 갚는 거니까 유동부채가 되겠죠. 여기서 포인트는 재량권이 있다 없다. 여기가 달라지는 거예요. 재량권이 없으면은 유동부채, 재량권이 있으면은 비유동부채. 딱 거기만 보시면 되는 겁니다. 다른 거는 볼 필요 없는 거예요. 그게 고수하고 중수의 차이는 거기서 나는 겁니다. 고수들은 딱 그거만 보는 거예요. 다 하고 어차피 물론 이제 초고수지. 여기만 보는 거예요. 다른 거 안 보는 거예요. 틀리면 거기서 틀리게 하기 때문에. 그것도 공부를 많이 해야 그런 감이 생기는 거고. 근데 그게 이제 감이 생기려면은 10회독 이상은 되어야 그게 생기는 거죠. 46번. 46번은 5번이 틀렸는데 걔는 왜 틀렸냐? 영업이익에는 포함되지 않았지만은 기업 성과를 반영하는 그 밖에 수익 또는 비용이 있다면은 결국 조정 영업이익은 본문이 아니라 걔는 주석상이지. 그러니까 조정 영업이익을 주석에다 표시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잖아요. 조정 영업이익이 뭐냐? 우리가 외부에 공시하는 영업이익이 만약에 1,000억인데 자체적으로 파악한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5천억이 될 수도 있다 이겁니다. 따로따로 가겠다는 겁니다. 우리들이 그것이 필요하다면 그렇게 따로따로 가겠다는 겁니다. 어쨌든 걔는 주석으로 보고 하는 것이고요. 1번은 본문의 영업이익을 구분해서 표시하도록 요구하고 있다. 그렇죠? 이것은 뭐 2012년 10월 정도에 개정이 돼서 영업이익은 이제 필수가 된 거죠. 그전에는 필수가 아니었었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기출이 많이 됐지만 지금은 이슈가 아니지. 10년 이상 지났기 때문에. 아무튼 그 당시에는 출제가 많이 됐었다. 비용을 기능별 분류하는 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손익계산서죠. 매출, 매출원가, 판관비. 그렇게 세지라. 매출, 매출원가, 판관비 빼라. 그게 기능별 분류인 것이죠. 금융회사처럼 어떤 영업의 특수성이 있어. 그럼 매출원가 구분이 어렵기 때문에 그럼 걔네들은 영업수익에서 영업비용을 차감하는 식으로 재무제표를 표시하거든요. 금융회사 같은 애들은. 그 다음에 영업이익의 어떤 산정 내역은 본문이라에 또는 주석에다가 이제 공시한다. 맞습니다. 본문에 해도 되고 주석에다가 해도 되고 영업이익의 과정들을 그렇게 둘 다 가능하다.
47번. 그래서 오늘 뭐 1회차는 그래도 이제 말 문제가 많기 때문에 뭐 토픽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제 책 기준으로 쭉 이제 범위를 제가 다 쪼개서 이제 강의 계획서 써놨는데 1회차가 시간상으로 제일 간지했지 말 문제가 많아서. 근데 2회차부터는 이제 계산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시간이 빠듯할 겁니다. 30문제 45분 예, 빠듯할 겁니다. 아무튼 보시죠. 정답 2번. 현금흐름표 일정 기간의 영업투자 재무활동 틀린 문장이 없죠. 현금 유입 유출. 그다음 재무상태표는 일정 시점의 재무상태. 세 번째는 뭐 경영성과 이런 거는 당연히 IS죠. 포괄손익계산서. 포괄 IS. 자본 변동표는 일정 기간의 자본의 변동에 관한 표죠. 일정 기간의 자본의 변동에 관한 표니까 틀렸고, 네 번째 재무제표 작성과 표시 이런 거는 주주한테 있다? 아니죠. 이거는 당연히 경영자한테 있다. 그러니까 재무제표 작성 표시 결국은 경영자가 재무제표 작성하는 겁니다. 물론 실제로는 회계팀이 작성하겠지만 어쨌든 확실한 건 회사가 작성한다고. 회사가 작성하는 것이고 공인회계사의 회계감사를 받는 건데 반드시가 아니라 일정 규모 이상이 됐을 때만 받는 거예요. 그 일정 규모는 우리가 아실 필요 없습니다. 하여튼 규모 큰 애들만 회계감사를 받는 거예요. 두 군데가 틀렸고, 그 다음에 당기순손익에다 기타 포과손익 더한 것이 총포괄손익인데, 야 이거 모르는 사람 어디 있어. 당연히 맞죠. 48번. 48번의 정답은 2번입니다. 당기순손익 이후에 포함되는 건 기타 포과손익 말하는 거죠. 기타 포과손익. 당기순손익 더하기 기타 포과손익 총포과손익인데 체크해놓고 봅시다. 이거 뭐 설명할 게 없잖아요. 이거 뭐 두 번째가 FB, OCI 금융자산 평가손익이고, 세 번째는 우리가 공부하지 않는 해외사업장 환산손익이고, 그 다음에 뭐 미음 봤었죠. 재측정 요소, 이제 퇴직급여 쪽이고, 1번하고 3번은 당기손익이죠. 기타 포과손익이 아니라 당기손익이다. 뭐 리을은 뭐 비용인 거 아시고, 기역은 수익이다. 기역이 그거잖아. FBPL 금융자산 쪽 평가이익 수익이고요. 리을은 당연히 비용이 되겠고, 그 다음에 뭐 비읍은 세후 중단 영업손익해서 이거는 중단 사업부 있을 때 표시하는 거지. 중단 사업부가 있을 때. 중단 사업부가 있을 때. 있는 경우에. 어떻게? 뭐 이렇게. 계속 영업손익 더하기 중단 영업손익 해서 당기순손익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 사업부에 대한 당기순손익이 여기고, 중단 사업부에 대한 당기순손익이 여기고, 이거는 우리 회사 전체의 당기순손익 이렇게 해서 다 싹 다 세후죠. 다 세후. 이 자체가. 이건 당연히 기타 포과손익이 아닌 것이죠. 그래서 중단 사업부에 대한 당기순손익이다. 예, 또 필기할 시간을 드려요.
그 다음에 49번. 어쨌든 풀어봤으니까 빠르게 해도 다 될 거라고 봅니다. 49번에 현금이 어디냐 해서 뭐 답은 뭐 2번이고, 지급기일이 도래됐다. 만기가 도래됐다는 얘기죠. 뭐 국공채 이자표도 뭐 어음이든 간에 만기가 도래됐다 해서 맞고, 그 다음 또 요거는 뭐 장기금융 상품이죠. 당좌거래를 탔을 때, 당좌거래를 했을 때 우리가 보증금을 납입할 텐데 해지하기 전까지 인출이 안 돼. 해지하기 전까지 저게 인출이 안 돼. 근데 해지를 일반적으로 1년 안에 안 하기 때문에 장기금융 상품이다. 그 다음 당좌차원은 단기 차입금이죠. 마이너스 당좌예금인데 걔는 단기 차입금. 수입인지는 뭐 그냥 소모품이고요. 소모품 B. 우리 현금인지 아닌지만 발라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수표자 들어가는 거에서 현금이 아닌 거, 부도수표 현금 아닌 거 알고 있고요. 선일자 수표도 현금이 아니죠. 이거는 발행일이 미래이기 때문에 일종의 어음 성격입니다. 만기가 있는 그런 성격이지. 발행일이 미래이기 때문에 이제 선일자 수표도 현금이 아니다. 지폐동전을 우리가 뭐 통화다라고 하잖아요. 통화 맞고. 그 다음에 이런 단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취득일로부터 만기가 3개월 이내 도래돼야 돼요. 취득일로부터. 여기는 3개월 이내 도래가 아니고 여기 3개월 이내 도래가 되기 때문에 이 세 가지만 해서 정답 2번이 되겠다. 그 다음에 50번 횡령금액. 그건 이제 풀이를 보면서 하시죠. 그게 더 빠를 테니까. 네, 그래서 횡령금액은 그거잖아요. 수정의 금액하고, 그러니까 회사 측하고 은행 측 차이 나는 것이 횡령금액이다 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 주어진 것이 10만 6천 원과 7만 원은 수정전 금액입니다. 야, 수정전이라는 얘기가 없어. 그럼 다 수정전이지 당연히. 뭐 수정 후라는 얘기가 있을 때 수정 후 금액이 되는 것이고, 아무 말 없으면 당연히 수정전 금액입니다. 그러니까 거기 있는 네 줄 글씨를 다 볼 필요 없는 거예요. 그냥 숫자만 딱 보고 회사 10만 6천, 은행 7만 딱 집어넣고 당연히 수정전이고, 질문이 있는 거 횡령 금액은 이제 수정 후 금액 차이 나는 금액이 횡령이다. 은행 미기입예금. 은행이 기입하지 않았다. 은행에다 플러스하는 것이죠. 근데 은행 수수료 뭡니까? 은행에 수수료가 있는데 회사한테 통지하지 않는 거지. 회사는 모르고 있습니다. 그 비용을 모르고 있으니까 빼야 되겠죠. 기발행 비출수표. 아, 이건 보자마자 알아야 되겠죠. 기발행 비출수표는 은행 측 차감. 이거는 더 이상 설명할 게 없겠죠. 수표를 회사가 발행했는데 거래처가 은행한테 지급 제시하지 않아서 은행이 지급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럼 회사는 수표를 발행했을 때 당좌예금 차감했는데 은행은 차감 안 했으니까 은행 측 차감이다. 그래서 기발행 비출수표는 보자마자 은행 측 차감 아셔야 되겠다. 그 다음에 미통지입금 역시 회사한테 통지하지 않았다. 은행이 회사한테 통지하지 않은 겁니다. 상황적으로 뭐 이런 거지. 은행이 거래처한테 뭐 당좌예금 받아가지고 차분히 당좌금 늘려놨는데 그걸 회사한테 통지하지 않은 겁니다. 은행이 회사한테. 그래서 회사는 모르고 있다.
그럼 플러스 시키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단어식으로 나눈 것이 요즘에는 잘 안 나오는데 어렵게 내면은 이렇게 단어식으로 내는 거야. 그럼 짜증나는 거지. 문장으로 내면 그래도 내가 상황이라도 할 텐데 단어가 딱 나오면은 야 무슨 상황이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더 어려운 문제입니다. 이렇게 낼 수 있는 겁니다. 타사 발행 수표인데 관세에서 차감시켰다. 누가? 아, 관세 차감시켰으니까 당연히 은행이 삽질했다는 것이죠. 은행이. 그래서 은행이 삽질해서 당좌예금을 뺐는데 빼지 말아야 되는 거니까 다시 플러스 시켜야 되겠죠. 은행 측 오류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것이 기발행 민출수표는 뭡니까? 은행 측 마이너스고 기발행 민출수표. 그 다음에 또 여기 없지만 이제 부도수표 자주 나오는 세 가지가 있죠. 이거는 이제 회사 측 마이너스, 이건 회사 측 마이너스죠. 보자마자 그다음 추심어음, 요 세 가지는 이제 보자마자 추심어음. 그러니까 회사 측 플러스가 되겠죠. 부도어음 상황이죠. 회사가 수표를 받아가지고 당좌예금 늘렸어. 근데 그 당좌 그 수표가 부도났대. 그럼 다시 차감시켜야 되겠죠. 추심어음 상황이 이거잖아요. 회사가 <clears throat> 은행한테 우리 어음대금 좀 대신 받아줘. 은행이 거래처에서 어음대금 받았어. 그래서 은행은 어음대금 받아서 당좌금 늘려놨는데 은행이 회사한테 통지하지 않은 거야. 통지하지 않은 상황. 그게 추심어음의 상황. 회사가 모르니까 플러스 있어. 요 세 가지는 보자마자 단어 보자마자 부도, 뭐 추심, 뭐 기발행 민출, 인출 요 세 가지 단어만 보자마자 어느 측 더하기 빼기인지를 해야 된다. 그래서 차이나는 금액은 횡령 금액 5번이 되겠고요. 이제 51번 갑니다. 10 플러스니까 저 풀이 보면서 하겠습니다. 지금 해설 같이 보면서 하고 있죠. 기발행 민출수표 금액을 하나 빵꾸 뚫어놓고 물어봤습니다. 역시 은행 측하고 회사 측이 먼저 주어졌습니다. 주어졌죠? 27,000원. 그 다음에 회사에 반영이 되지 않는 금액이기 때문에 회사 측에다 조정하는 거지. 예금 이자인데 이건 이자 수익이니까 뭐 플러스. 만약 이자 비용이었으면 마이너스겠죠. 그 다음 부도수표는 방금도 얘기했지만 회사 측 마이너스. 그 다음에 또 마지막 건 뭐 착각했다. 뭐 삽질이죠. 그렇죠? 은행이 착각했으니까 은행 측 오류인데 우리 집 관세 쪽이고요. 합격은 다른 회사죠. 다른 회사 수표를 발행한 겁니다. 다른 회사에서 뺐었어야 되는데 우리 회사에서 뺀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더하기가 돼야 되겠죠. 물론 은행 측에 삽질했으니까 은행 측에서 플러스 시키는 겁니다. 아니 수표를 발행하는 것이 대변의 당좌예금이니까. 그 다음 기발행 민출수표는 당연히 은행 측 마이너스니까 그렇게 해서 조정 후를 갖게 해서 한 다음에 풀면은 빵꾸난 금액이 많아 이렇게 되겠죠. 조정 후가 같다는 걸 활용하는 것이죠. 52번. 역시 이번엔 수정 전 금액을 물어봤습니다. 수정 전 금액을 물어봤어. 은행 측 있고 은행 측 4만 원이다라고 줘졌고요. 질문은 뭐 쭉 해봐서 하시지만은 회사 측 수정 전 금액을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쭉 다섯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거래처에서 은행에 직접 입금했다. 통지하지 않았다. 이게 미통지 입금이죠. 미통지 입금이다. 물론 미통지 입금의 대표적인 하나의 예시가 추심어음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회사 측 플러스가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자 수익이 있는데 은행은 회사한테 통지하지 않았대. 이자 수익 회사가 모르고 있으니까 회사 쪽 플러스 하면 되겠고요. 세 번째는 부도 보자마자 뭡니까? 부도수표. 부도수표는 회사 측 마이너스. 네 번째, 수수료 발생했는데 역시 회사가 통지 못 받았다 이거잖아요. 그럼 이제 뺏는 것이죠. 그래서 회사 측 마이너스. 은행에 기입하지 않았다. 그것이 미기입 예금이고 은행 측 플러스에서 조정 후 같게 해서 조정 전 찾으시면 정답은 4번. 그 다음에 53번 가겠습니다. 예, 53번으로 갑시다. 우리가 대손상각비 같은 말이 손상차손이고 대손충당금 같은 말이 손실충당금이죠. 이렇게 하는 것을 우리가 연령분석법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연령분석법. 연령분석법. 그래서 받을 돈이 이만큼인데 돈을 이만큼 떼어먹힐 것 같다라는 것이죠. 다 곱하는 거지 이렇게. 다 곱해. 이만큼 떼어먹힐 것 같다. 그래서 다 계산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더해. 뭐 그것이 결산 시의 대손 충당금이죠. 이게 X1년 말의 대손 충당금. 그래서 쭉 계산하면은 걔가 얼마냐. 96,000원? 그러니까 100만원 곱하기 1% 더하기 40만원 곱하기 4% 더하기 20만원 곱하기 20% 더하기 10만원 곱하기 30% 하면은 우리는 결산 시에 96,000원 못 받을 것 같다. 그럼 얘가 꽂혀야 돼. 근데 지금 현재 대변 잔액에 현재 2만원 있다. 그리고 지금 대손 충당금이 지금 현재 잔액으로 분개한 게 아니라 2만원 있는 상황에서 결산 시에 96,000원 되려면은 이 차이만큼 더 설정한 거지. 대손 상각비 76,000원 결산 시. 그래놓고 대손 상각비 물어봤으면 76,000원 되는 거고, 만약에 X1년 말에 대손 충당금 물어봤어. 그럼 얼마입니까? 96,000원 정도 되는 거지. 그러니까 대손 충당금을 물어볼 확률이 높지가 않은 게, 그러면 썰렁하거든요. 이 분개 상황을 몰라도 되는 거기 때문에. 물론 또 의표를 찔러가지고 야 대손 충당금 얼마냐면은 96,000원 되는데 또 틀릴 사람은 있겠죠. 어쨌든 대손 상각비 물어보면은 76,000원, 대손 충당금 하면은 96,000원. 54번. 그래서 받을 돈이 기초가 전기말이겠죠. 26,000원인데 이만큼밖에 못 받을 것 같다. 그럼 이 1,500원의 의미가 뭐냐고. 그것이 대손 충당금이죠. 그게 채권 대비 못 받을 거로 예상되는 금액이고, 이것도 마찬가지. 이 차이 금액이 우리가 떼어먹힐 금액 예상되는 금액입니다. 그럼 전기말에 대손 충당금이 1,500 있는데 단기말에 3,500 돼야 돼. 그럼 분개상으로 똑같죠 뭐. 단기말에 2,000원만큼 더 설정. 대손 상각비 2,000. 대손 충당금 2,000입니다.
그래서 대손 상각비를 보통 물어보죠. 2000 해서 정답은 1번이 되는 겁니다. 역시나 X 1년 만에 대손 충당금 물어보게 되면은 그때는 3,500인데 좀 썰렁하죠. 그래서 웬만하면 대손 충당금 쪽은 대손 상각비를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표를 해석하는 게 포인트였던 거죠. 채권 대비 못 받을 거 예상되는 금액 해가 대손 충당금이라고. 할인원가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 뭐요. 현재 가치 그런 거 신경 쓰지 마라. 이거지. 현재 가치 신경 쓰지 마라.